씨. 율부를 의인이라고 그러잖아요. 살구씨를 행인이라고 그러고.
아, 씨.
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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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ed가 전부 인이거든.
예.
그러니까 예로부터 공자사상이 인인데 인을 쉽게 이해하는 씨예요, 씨. 씨라는 게 뭐예요? 아무리 뭐 딱딱하고 어디 난감한 그 상황에도 딱 그게 떨어지면은
싹을
싹을 피워서 생명의 싹을 틔워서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잖아요.
생명이죠, 생명. 예.
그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는 프로세스라는 건 대자연과 수없는 교섭을 하잖아요. 그게 뭐 땅에서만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땅의 기운도 빨아들이고 그러면서 거대하게 자라고 그래서 꽃을 피우고 또 자기가 시들면은 그래가지고 나중에 죽어도 자기 죽은 거를 다시 땅으로.
그렇죠.